오늘은 피엘라벤 캡 자켓에 그린란드 왁스를 한번 먹여보겠습니다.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특별히 조심할 건 없는 것 같고, 왁스를 문지른 다음에 드라이기로 좀 이렇게 녹여주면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한쪽만 왁스를 먹여보고 나서 다음 주에 방풍이나 아니면은 방수? 방수는 아니고 물을 튕겨내는 능력이 어느 정도 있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왁스를 칠했더니 이렇게 됐네요. 그리고 이제 쓴 것도 이 정도 썼습니다. 일단 딱 절반만, 반대편에는 아예 사용을 안 했거든요. 그래서 다음번 산행 때 어느 정도 이 왁스 한 부분과 하지 않은 부분이 차이가 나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한 부분이고 여기는 안 한 부분이고, 드라이를 좀 해야 되겠죠. 열을 가해서. 오케이, 끝. 좋았어.